이게 식이 지금요. 여기 보면 식이 x도 있고 y도 있단 말이야. 그래서 함수식으로 바꿀 수가 없어서 이거를 정리해볼게. y는 3-x라고 할 수 있겠지. 맞아? Y 자리에 조용. Y 자리에 저 3-x를 넣을 거야. 그럼 얘는 식이 2x에다가 제곱하면 앞에 거 제곱하면 9 마이너스 6x의 x제곱이 되고 식을 한 번 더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9라는 식으로 바뀌어. 맞니? 이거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니까 얘를 y는 이런 식으로 한번 봐봐. 표준형으로 바꿔야겠지. 얘까지 하면 x-2의 완전 제곱이잖아. 그럼 플러스 4니까 뭐가 더 부족해?
5가
5가 더 부족하네. 됐어? 그리고 그림을 그려. 꼭지점은 2,5죠? 그리고 x제곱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해요. 자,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x는 요 구간이라고 했어요. x는 0부터 3 구간입니다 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겠죠? 그럼 최대값은 누구야? x한테 0을 넣었을 때 최대가 나오겠죠? x한테 0을 넣으면 최대값이 몇이야? x한테 0 넣으면. 0 넣으면 9. 그러니까 최대는 9. 그 다음에 여기서 최소는 누구야? 여기죠?
네.
x한테 2 넣었을 때 최소가
5.
5. 이렇게 답이 나오겠네. 그래서 9랑 5예요.